안녕하세요. 바른 역사를 가르치는 강제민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 계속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숙명의 라이벌했던 정도전과 이방원은 처음에는 사이가 굉장히 좋았었죠. 왜냐하면 그때는 공동의 꿈이 있었습니다. 역성혁명을 통해서 조선 왕조를 건국하고 이성계를 왕으로 옹립하겠다는 공동의 꿈이 있었죠. 그래서 그때는 사이가 좋았는데 문제는 조선이 건국된 다음에 이 두 사람의 사이가 틀어지게 됩니다. 먼저 이방원 입장에서 보면 자신이 조선 건국의 공이 제일 크다고 생각했는데 일단 공신 책봉에서 탈락하게 됩니다. 근데 더 충격적인 것은 이제 왕세자 책봉에서도 탈락하게 되죠. 그 당시는 이제 적장자 계승의 원칙이 있었기 때문에 가장 강력한 세자 후보는 사실상의 적장자의 위치에 있었던 둘째 아들 영안대군 방과입니다. 방과. 뒷날 이제 조선의 제이대왕 정종이 되시는 분이죠. 또는 공이나 능력만 놓고 본다면 다섯째 아들 이방원도 강력한 후보라 볼 수 있겠죠. 하지만 태조 이성계는 방과도 방원도 아닌 바로 막내 아들 방석을 왕세자로 책봉하게 되니까 이방원이 진짜 빡 돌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물론 이 방석의 왕세자 책봉에는 그 어머니였던 신덕왕후 강씨의 강한 입김이 있었을 테고 또 조선정계의 당시 최고 실권자였던 정도전의 동의가 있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정도전은 왜 이방원이 아니라 이 방석을 세자로 밀었을까 본다면 당연히 정치적 계산이 있었겠죠, 여러분. 어떤 계산이냐면 나이도 어리고 정통성도 취약한 이 방석이 왕이 돼야 자신의 정치적 위상이 높아지고 또 자신의 정치적 꿈을 펼치기가 훨씬 더 용이하지 않습니까? 그런 정치적 계산이 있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도전하고 이방원은 결코 양립할 수 없는 더 근본적이고 결정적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정도전은 강력한 신권주의자고 재상중심제를 추진했던 사람입니다. 반면에 이방원은 다 아시다시피 강력한 왕권주의자죠. 다시 한번 쉽게 말씀드리면 정도전이 추진했던 재상중심제가 뭐냐면 왕은 군림하되 통치하지 않는다. 즉 왕이 해야 될 일은 현명한 재상을 임명하고 그 현명한 재상한테 국정 운영을 책임을 맡기는 겁니다. 요즘 치면 입헌군주정, 내각 책임제에 가깝죠. 영국이 여러분 명예혁명을 통해서 입헌군주를 받아들인 것보다 수, 훨씬 더 앞선 수백 년 전에 이미 정도전이 이런 어, 대단한 어, 사상을 주장하면서 대단한 혁명고전 사상이라고 봐요. 영국보다 훨씬 빠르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정도전의 이 정치적 실험이 성공했더라면 이 조선 역사가 좀 더 다른 방향으로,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계속해서 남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제가 다음에 여러분을 다시 한번 논의해 보도록 하고, 아무튼 이방원은 이 꼴을 절대 못 봐주죠. 왜냐하면 이방원은 강력한 왕권주의자예요. 국왕이 국정 운영의 책임자고 핵심이고 모든 권력은 국왕한테 집중되어 있는데 재상이 권력을 가져가고 국정을 운영한다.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은 결코 충돌할 수밖에 없는 숙명적 운명을 타고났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아무튼 이 정도전 뒤에 이성계가 있었기 때문에 이방원도 솔직히 정도전한테 맞설 수는 없었던 거죠. 이, 이성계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 두 사람이 갈라지는 또 하나의 결정적 사건이 오늘 터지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 먼저 이 시기에 이 정도전하고 이성계가 요동정벌을 추진하게 됩니다. 요동정벌 여러분 기억나시죠? 우리 저번에 배웠는데 고려말 우왕 때 최영이 요동정벌을 추진한 적이 있었고, 이때 이성계를 비롯한 신흥 사대부들은 사불가론을 내세워서 요동정벌을 끝까지 반대했고, 안 되니까 위화도 회군까지 일으켜서 권력을 장악한 적이 있었죠. 그때는 그렇게 요동정벌을 반대했던 이 이성계와 정도전이 지금 다시 요동정벌을 추진한다. 뭔가 생뚱맞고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 정도전의 요동정벌에는 정말 많은 학계의 논란이 있고 의문점이 참 많죠. 이 당시 시대적 상황을 먼저 살펴보면 일단 조선과 명의 관계는 처음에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조선을 건국했던 이성계를 비롯한 신흥 사대부 세력은 철저한 친명파지 않습니까? 성리학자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명에 대해서 철저하게 사대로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이가 처음에는 좋았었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조선이 건국된 다음에 서서히 이제 사이가 틀어지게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명나라 황제였던 주원장, 여러분 아시죠? 명나라를 세웠던 태조 홍무제 주원장이 정도전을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물론 여기에 대해서 논란이 있으면 여러 가지 썰이 있어요. 왜 주원장이 저렇게까지 정도전을 싫어했을까? 많은 썰이 있지만 그건 썰일 뿐이고 여기서 다룰 문제는 아닙니다. 다만 팩트만 놓고 본다면 명나라 황제 주원장이 정도전을 정말 싫어했었다. 아, 정말 싫어했었어요. 반면에 이제 정도전의 라이벌이었던 정몽주는 굉장히 이뻐했다. 그 말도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거기다가 이제 표전문 사건까지 터집니다. 표전문 사건. 이 표전문 사건이 뭐냐면 일단 어, 명나라 황제한테 올리는 글, 그걸 표문이라 그러고, 황제가 아니라 태후라든지 황후, 태자한테 올리는 걸 전문이라 합니다. 이 둘을 합쳐서 표전문이라고 하는데, 그 당시 명나라의 황제한테 올렸던 그 표전문에 불순한 은사가 있다. 즉 외교적 결례다. 쉽게 말하면 명나라 트집 잡은 겁니다. 우리 삼국이 명나라를 무시한다. 이렇게 트집을 잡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 표전문 사태의 주범을 누구라고 딱 지목했냐면 바로 정도전이다 이겁니다. 물론 정도전이 표전문을 직접 쓴 건 아니죠. 정도전 쪽 사람이 썼었고 정도전이 관여를 했었습니다. 뭐 교정 같은 데 관여를 했지만 정도전이 쓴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명나라 황제 주원장은 이번 기회에 정도전을 제거하기로 마음먹은 겁니다. 그래서 표전문 사태를 일으켜서 이제 정도전 압송 요구를 계속합니다. 이 모든 것이 정도전 때문이다. 정도전을 빨리 보내라. 잡아오라 이겁니다. 근데 아무리 명나라가 외교적 압박을 가해도 조선이 이 요구만큼은 들어주기 힘들었습니다. 그 당시 태조 이성계는 정도전을 정말 아끼고 사랑하고 믿었었거든요. 아시잖아요. 가장 믿는 그 당시 신하고 조선의 제이인자고 또 실제로 재상으로서 국정을 총괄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을 명나라에 보낼 수는 없었죠. 그리고 정도전도 안 가려고 합니다. 왜냐면 알죠. 내가 명나라에 끌려가면 죽는다는 거 사실. 그래서 정도전도 버티니까 이 명나라 황제 주원장이 더 화가 나서 계속해서 조선을 압박합니다. 그리고 조선 사신을 심지어 억류하고 뭐 이런 일까지 벌어지거든요. 이러한 힘든 상황 속에서 권근하고 하룬이 어, 명나라 사신을 자청합니다. 저희들이 직접 가서 어, 이 외교적 문제를 해결하고 오겠습니다 하면서 가거든요. 근데 의외로 명나라 황제 주원장이 권근하고 하룬은 굉장히 융숭하게 대접을 합니다. 물론 그래서 도, 잘 돌려보내요. 근데 여기도 분명히 주원장의 정치적 계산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권근하고 하룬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분들도 유명한 분들이거든요. 그 당시 대학자고 정치인이고 무엇보다도 이방원의 핵심 참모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주원장 입장에서는 정도전의 라이벌 관계에 있었던 이 이방원의 핵심 참모들을 잘 대접해주면서 자신이 이방원을 지지하고 있다, 이런 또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고, 그러면서 반대로 이제 정도전이 국내에서의 정치적 입지가 좁아지기를 바라는 이런 여러 가지 계산이 저는 있었다고 봅니다. 아무튼 이 정도전은 갈수록 이제 궁지에 몰리죠. 사면초가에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위기에 빠진 정도전이 이 대내외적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들고 나온 비장의 카드가 바로 요동정벌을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요동정벌을 놓고 많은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첫째 드는 의문이 뭐냐면, 과연 정도전은 진심이었을까? 진짜 정도전은 요동정벌을 할 생각이 있었을까? 물론 팩트만 놓고 보면 정도전은 분명히 이성계의 동의하에 요동정벌을 추진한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게 정말 쇼가 아닐까? 진짜 요동정벌 할 생각이 있었을까? 이게 대해서 의문이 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논란이 있죠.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어, 물론 정도전이 진짜 요동정벌을 할 생각도 있었겠지만 그보다 더 큰 이유는 바로 이 대내외적 위기를 타개하기 위한 일종의 저는 정치적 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명의 외교적 압박이 거세지는 상황 속에서 요동정벌이라는 카드를 꺼내들면서 명의 외교적 압박을 막아낼 수가 있고, 또 대내적으로 본다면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그 당시는 아직 중앙집권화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병권의 일원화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병권이 분산되어 있어요. 말이 안 되죠. 국왕이 이 병권을 일률적으로, 맞잖아요. 일사불란에 통솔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 당시 왕자나 이방원 같은 왕자나 공신들이 여전히 많은 사병들을 보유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왕권이 굉장히 취약한 상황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요동정벌이라는 카드를 꺼내 들게 되면 일단 훈련을 해야 되잖아요. 훈련을 명목으로 그 왕자나 공신들이 가지고 있던 사병을 뺏을 수 있죠. 야, 요동정벌 해야 돼. 군대 필요해. 너희들 군대 다 내놔. 그 사병 뺏어가죠. 그런 다음에 이제 사병 혁파하고 왕자나 공신들의 힘을 약화시키고 신년 제거도 할 수 있는 이러한 신호로 가기 때문에 어, 정도전은 굉장히 좋은 카드로 볼 수 있겠죠. 반면에 이방원을 비롯한 왕자나 공신들은 극도로 반발합니다. 완전히 이제 폭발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원래 이방원이나 이 왕자나 공신들은 이 정도전의 요동정벌을 처음부터 끝까지 안 믿었어요. 저는 실현 가능성이 없다. 정도전이 그냥 쇼하는 거다. 왜 쇼한다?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쇼한다. 어, 결국 요동정벌을 하게 되면 훈련을 해야 되고 진법 훈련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사병들을 뺏어야 되고, 그 사병들을 혁파한 다음에 결국 우리들을 죽이겠다는 그러한 속셈이다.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반발하고 의심하게 되거든요. 특히 이방원 입장에서 본다면 이방원은 지금 굉장히 극도의 불안과 위기감을 느끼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정도전이 정치적 권력을 장악한 상황에서 자기가 이방원이 믿을 수 있는 유일한 힘은 사병밖에 없거든요. 그렇잖아요. 근데 이 사병마저 뺏긴다? 그럼 자기는 죽었다고 생각했죠. 결국 이제 이방원은 어떻게 됩니까? 궁지에 몰리게 되는 거고, 이제 반발을, 그러다가 실제로 이 사병들 내놔라거든요. 훈련해야 된다고. 이방원 안 내놔요. 이방원은 자기 사병 안 내놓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정도전이 국법의 준엄함을 보이겠다고 이방원을 처벌할 수 없죠. 대군이니까. 이방원 부하를 족치게 되니까 이방원은 진짜 왜 자기 부하를 혼냈다는 것은 결국 자기한테 모욕을 준 거거든요. 이방원이 완전히 빡 돌게 됩니다. 근데 또 정도전 입장에서 가만히 생각해보면 정도전이 이방원 같은 특정인을 견제하기 위해서 또는 제거하기 위해서 요동정벌을 추진했다고 볼 수도 없는 부분도 있죠. 왜냐하면 본인은 그냥 시대적 과제에 충실한 겁니다. 제가 볼 때는 누가 아니, 정도전이 아니라 누가 권력자가 되더라도 이 사병 혁파는 해야 되는 일입니다. 조선이 건국된 지 꽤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 여전히 왕자나 공신들이 사병을 가지고 있다. 말이 안 되죠. 그럼 왕권이 계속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군가는 이 문제를, 사병 혁파라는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것이고 그걸 정도전이 추, 추진했다. 따라서 이것은 어, 이방원 같은 특징을 겨냥했다고 보기도 힘든 부분도 있죠. 정도전 입장에서 본다면. 근데 문제는 이방원은 아, 이것은 나를 겨냥한 것이라, 나를 죽이기 위한 것이라고 받아들였고, 근데 이방원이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어, 정말 피도 눈물도 없는 카리스마 쩌는 킬바원 아니겠습니까? 이제 이방원은 가만히 앉아서 당할 사람이 아닙니다. 먼저 칼을 뽑아들죠. 성공을 날립니다. 그게 바로 천삼백구십팔 년 일 차 왕자의 난으로 이어지게 되고 조선 왕조에 다시 한번 무서운 피바람이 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는 제가 다음 주에 여러분들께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재밌는 역사 얘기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지금까지 한국사 전문 강사 강재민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